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권하여 머물게 하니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이곳에 오신 여러분의 가운데 참 좋으신 주님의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하나님 말씀을 증거할 때에 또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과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일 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돌아온 바울과 바나바가 이제 두 번째로 전도 여행을 계획했습니다. 일 차 전도 여행 때 방문했던 도시들을 다시 한번 방문해서 성도들을 돌보고 가보지 않았던 새로운 곳으로 또 그 여정을 할 계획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이 차 전도 여행을 준비하는 가운데에 바나바와 바울이 크게 다투는 일이 생깁니다. 그래서 둘이 결국에는 따로따로 전도 여행을 하게 되는데 어떤 것 때문에 다투냐면 바로 마가 때문에 다퉈요. 일 차 전도 여행 때 마가가 중간에 중도 포기하고 돌아가 버리지 않습니까? 근데 이 바나바는 자기 조카니까 다시 이 차 전도 여행 때 기회를 한 번 더 주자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때는 너무 어렵고 처음이니까 그럴 수 있으니까 이제는 이제 마가가 그러지 않을 거라고 마가를 이렇게 챙겨서 데리고 가려고 그래요. 바나바는 위로의 아들이라는 이름처럼 늘 그렇게 사람을 이렇게 격려하고 세워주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바울의 입장은 조금 달랐습니다. 마가가 떠난 것이 아주 무슨 극심한 박해가 있을 때 떠난 것이 아니었어요. 전도 여행 초기에 구브로 섬을 돌고 터키 남부 지역에 들어갔을 때쯤 일찍 굉장히 초기에 돌아가 버렸기 때문에 바울은 걱정이 되는 겁니다. 그 마가가 돌아간 이후에 훨씬 더 혹독한 여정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돌로 바울을 돌로 쳐서 바울이 하마터면 죽을 뻔했고요. 끝까지 그 대적하는 사람들이 집요하게 쫓아오는 일도 있었습니다. 초반에 그렇게 어렵지 않았던 사역을 하다가 포기해서 돌아갔다면 그 이후에 어려운 사역들이 됐을 때에 과연 마가가 떠나지 않고 우리 곁에 있을까에 대한 이 신뢰의 문제, 그 부분이 바울은 의구심을 어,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바나바와 바울이 각각 전도 여행을 떠나게 돼요. 그래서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구브로 섬으로 들어가고, 그리고 바울은 실라와 함께 바로 루스드라와 더베 지역으로 떠나게 되는데요. 우리 지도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두 번째 전도 여행의 여정입니다. 안디옥에서부터 구브로 섬으로 가지 않고 바로 루스드라와 더베 지역으로 곧장 가게 되는 것을 보이죠. 자, 이 루스드라에서 새로운 사람이 합류를 하게 돼요. 그 사람은 누구냐면 바울이 가장 신뢰하고 아들같이 여겼던 디모데였습니다. 디모데는 일 차 전도 여행 중에 루스드라에서 복음을 전했던 바울의 말씀을 듣고 어머니와 또 할머니와 함께 예수님을 믿었게 된 청년이었어요. 두 번째로 방문했을 때에 바울은 이 디모데를 데리고 함께 전도 여행을 떠나게 됩니다. 그것은 이 디모데를 단순히 어떤 보조 역할을 하기 위해서 또 수행원으로 데려간 것이 아니었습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하고 사람을 가르치고 교회를 세우는 일에는 그 일은 혼자서 할 수 없다는 것을 바울은 알았어요. 여러 명의 동역자가 필요했고, 그리고 바울이 이제 이 복음 사역을 하면서 혼자서 모든 것을 다 할 수 없었기 때문에 세워진 교회들에 또 이 사람들을 보내서 성도들을 돌봐야 됐고, 그리고 바로 이 다음 세대로 이 사역들이 이어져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더베와 루스드라를 떠나서 이 바울 일행이 아시아로 가고자 했어요. 자, 여러분 지도를 보여주시면은요. 여러분, 우리가 아시아라고 하면은 우리나라가 속해 있는 동북아시아 또는 동남아시아 지역을 얘기하는데, 성경에 나와 있는 아시아는 그 아시아가 아니고요. 로마 제국의 로마 제국이 다스리던 터키 서부 지역을 아시아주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 아시아라는 거는 우리나라로 말하면 행정적으로는 도 개념이에요. 경기도, 강원도, 충청도 하듯이 이 도 개념의 큰 지역을 말하는데요. 이 루스드라와 더베에서 서쪽으로 쭉 가면 어느 도시가 있습니까? 에베소가 있죠. 에베소는 저 아시아 지역에서 가장 중심되는 주요 도시였습니다. 굉장히 큰 도시였어요. 그래서 에베소로 가려고 했습니다. 아시아 지역으로 가려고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시아로 가는 것을 막으셨어요. 자, 여러분 동쪽에서부터 와서 서쪽으로 진행하는데 서쪽 길이 막혔습니다. 그럼 어디로 갈까요? 북쪽으로 가는 길이 있죠. 그래서 여러분 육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칠 절의 말씀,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지도 보여주세요. 비두니아 지역은 터키 북쪽을 이야기합니다. 저 북쪽, 여러분 갈라디아 북쪽에 보면은 저 파란 지도 맨 끝 위에 있는 파란색 바다가 흑해예요. 흑해.
저쪽으로 가려고 그랬어요. 그런데 그것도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않으셨다라고 성경 기록합니다. 그러니까 어디까지 가냐면 서쪽, 서북쪽, 북서쪽 끝 드로아까지 지금 바울 일행이 가게 됐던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과연 왜 이들을 여기까지 인도하셨는가? 수백 킬로가 및 수백 킬로가 넘는 그런 거리를 지금 몇 주 동안, 몇 달 동안 함께 이제 이 여정을 걸어왔습니다. 가고자 했던 것은 갈 수가 없게 되었고 남은 곳은 이제는 북서쪽 항구 도시인 드로아밖에 남지가 않았어요. 바울 일행은 왜 하나님께서 이곳까지 자기들을 인도하셨는지 알지 못했습니다. 자, 여러분 지도를 보면은요, 더 드로아에서 아주 가까운 거리인데 바다 하나만 건너면 어디입니까? 그리스예요, 그리스. 마치 우리나라에서 배 타고 금방 넘어가면은 대마도가 있고 일본이 있는 것처럼 아주 가까운, 그거보다 훨씬 더 가까웠어요. 바울은 그 바다를 건넌다라는 것은 전혀 계획에도 없었던 일입니다. 그런데 그 밤중에 바울이 환상을 보게 됩니다. 어떤 환상이었냐면 마게도냐 사람이 찾아와서 바울을 향해서 이런 요청을 하는 겁니다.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바울이 잠에서 깨어서 일어나 보니까 이게 그냥 의미 없는 것이 아니고 분명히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였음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바울이 실라와 디모데와 함께 이 자기가 보는 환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바울 일행이 바다를 건너 그리스로 넘어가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종종 우리의 계획을 막으실 때가 있어요. 우리가 가고자 하는 길을 막으실 때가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 개인의 인생이든 교회의 사역이든. 그래서 먼 길로 돌아가야 될 때가 있습니다. 생각지도 못한 길로 가야 될 때가 있어요. 때로는 그 길이 순탄치 않아서 힘들 때도 있을 것이고요. 그러나 그 길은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이고 그 끝에는 결국에는 하나님이 인도하셨음을 알게 될 거라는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이 여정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여러분의 인생도 인도해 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우리가 어떤 길을 계획하고 나의 인생에, 나의 삶 속에 어떤 계획과 뜻을 가지고 살아갈 때에 그 길이 막히더라도 여러분 낙심하거나 두려워하거나 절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새로운 길로 인도하여 주시고 새 길을 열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당장에는 그 이유를 알 수 없지만 지나고 보면 하나님께서 이끄셨음을 우리는 알게 될 것입니다. 십 절의 말씀을 보시면 십 절의 말씀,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로라. 어떻게 했다고요? 인정함이로라. 인정함이로라 라는 뜻은 그렇게 결론을 내렸다라는 것입니다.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로 향하는 배를 탔어요. 그런데 여기서 한 사람이 또 합류를 합니다. 그가 누구냐면 바로 사도행전의 저자 누가예요. 십 절의 말씀을 보면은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에 우리가 라고 되어 있죠. 주어가 우리로 나와요. 누가는 사도행전을 쭉 기록함에 있어서 초대교회의 오순절 다락방에서 성령 받은 이야기를 하면서 제자들의 이야기를 하다가 사도 바울이 이 차 전도여행 때에 이르러서는 갑자기 주어를 우리라는 말로 씁니다. 여기에 바로 사도행전의 저자 누가가 드로아에서부터 동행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총 네 명이 마게도냐로 향하게 되어서 이 마게도냐의 주요 도시인 빌립보에 도착을 합니다. 자, 여러분, 빌립보는 어떤 도시였냐면 이 마게도냐에서 가장 큰 도시였어요. 알렉산더 대왕 아버지인 필립 왕의 이름을 딴 도시였고, 그리고 로마 군인들이 상당히 많이 살던 로마화된 도시였습니다. 로마 황제가 은퇴한 예비역들 군인들을 가족들과 함께 이곳에 이주시켰어요. 이 빌립보 성 사람들은 자기만의 자부심이 있었습니다. 빌립보로 간 이 바울 일행이 가장 먼저 했던 것은 뭐냐면, 가장 어디를 먼저 찾았냐면 회당을 먼저 찾았어요. 제가 여러분 몇 번 말씀을 드렸지만 바울이 전도여행을 할 때 어느 도시를 가면 반드시 제일 먼저 회당을 찾았다 그랬죠. 왜냐하면 거기에 누가 있었습니까? 유대인들이 있었죠. 자기 동포인 유대인들에게 먼저 복음을 전하고 그 다음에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였어요. 유대인들은 이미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지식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과 잘 연결만 시키면 바로 구약에서의 예언자들이 예언했던 메시아가, 그리스도가 다윗의 후손으로 오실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것만 잘 연결시킨다면 이들이 금방 예수님을 영접하고 구원받는 믿음의 자녀로 살아갈 것을 바울이 알았기 때문에 유대인들 먼저 회당에 찾아가서 복음을 전했던 것이에요. 그런데 빌립보의 성을 들어가 보니 회당이 없는 겁니다.
회당이 없다라는 것은 우리가 여러 가지로 추측할 수 있는데, 첫째는 그곳에 사는 유대인들이 별로 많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또 하나는 뭐냐면 유대인들이 회당을 만들어서 자기들끼리 독자적으로 모임을 갖고 신앙생활을 할, 하기에 어떤 상황이나 어떤 여건들이 허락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그 다음에 어디로 찾아갔을까요? 안식일에 회당을 찾아갔는데 회당이 없자 강가로 갔습니다. 왜 그랬느냐? 이스라엘 사람들이 안식일에 회당이 없을 때는 강가에 가서 안식일을 지켰기 때문에 그래요. 강가에 간 이유는 뭐냐면 안식일에 물로 몸을 정결하게 하는 정결의식을 하기 위해서 물가가 있는 강가로 갔어요. 그것을 기도처로 삼아서 예배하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바울이 강가에 가서 보니 그곳에 안식일을 지키기 위한 사람들이 많았는데 여인들이 이렇게 모여 있는 겁니다. 그 여인들을 대상으로 사도 바울이 자기 소개를 했겠죠. 그리고 말씀을 전했는데 그 말씀을 듣는 사람들 중에 누가 있었느냐? 루디아가 있었습니다. 루디아. 루디아라는 사람은 누구냐면 자색 옷감 장사였어요. 이 두아디라 시는 자색 옷감으로 유명한 것이었고, 그리고 이 자색 옷은 당시에 굉장히 비싼 옷감이었습니다. 이 루디아는 굉장히 성공한 여성 씨이오였던 거예요. 이 루디아가 말씀을 듣는데 또 루디아는 어떤 사람이었냐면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십사 절의 말씀, 두아디라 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하나님을 섬긴다라는 것, 바로 유대교를 믿고 하나님을 믿었던 이방인들을 가리켜서 이렇게 말한다 그랬죠. 고넬료도 그랬고요. 자, 근데 이 사람이 한번 보세요. 십사 절에 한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할렐루야. 말씀을 좀 띄워주세요. 말을 듣고 있을 때, 바울의 말씀을 듣고 있을 때에 주님께서 그 마음을 열어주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누가 이 루디아의 마음을 열어주셨다고요? 주님이 하신 거예요. 주님이. 말씀을 들을 때에 주님이 이 마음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바울의 말을 따랐다라는 것은 바울이 전하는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받았다라는 것이에요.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믿게 되는 것은요, 그 앞선 뭐가 있어야 돼요. 그건 뭐냐면 바로 마음이 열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 마음은 누가 열려야 됩니까? 누가 열어주셔야 됩니까? 주님이 열어주셔야 되는 거예요.
믿음은 내가 믿기로 결심했다고 생각하는 것이, 그래서 믿음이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이 그 마음을 열어주셔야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내가 의지를 가지고 믿어야지 믿어야지 한다고 믿음이 생겨집니까? 그러면 의처증이 왜 생기고 의부증이 왜 있겠습니까? 남편을 의심하고 아내를 의심하는 의처증이나 의부증, 그 사람들이 남편을 아내를 믿기 싫어서 안 믿는 게 아니에요. 믿고 싶어요. 믿고 싶지만 믿지 못하겠는 겁니다. 믿어야지 믿어야지 해도 계속 의심이 생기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믿어야지라는 결심만 가지고 믿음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 마음의 문을 열어주셔야 믿음이 생기는 겁니다. 믿어져야 믿음이 되는 거예요. 우리 마음에 동의가 일어나야 되고 고개가 끄덕여져야 되고 마음에 감동이 있든지 또는 깊은 깨달음이 있든지 하는 것이에요. 주님이 여러분의 마음도 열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그 방법은 너무너무 다양해요. 어떤 분들은 찬양에 마음이 열리기도 하고 말씀에 마음의 문이 열리기도 하고 통성 기도하다가 마음의 문이 열리기도 하고 침묵 기도하다가 마음의 문이 열리기도 하고 방언 기도하다가 마음의 문이 열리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하늘의 해와 달과 별을 보면서 마음의 문이 열려지기도 합니다. 시편 팔 편에 보니까 다윗이 우리 여러분 우리 오늘 찬양했던 것처럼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을 내가 보오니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할렐루야. 다윗은 해와 달과 별을 보면서 하나님을 만나고 마음의 문이 열린 것이에요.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어떻게 역사하실지는 모릅니다. 그러나 그 배후에는 분명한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다라는 거예요. 주님이 그 마음을 열어주실 때에 말씀이 들어가고 그 마음 가운데에 믿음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혹시 교회는 다니지만 마음의 문이 열리지 않아서 진정으로 예수님이 나의 구주이심이 와닿지 않고 쉽게 말씀에 동의가 되지 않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 시간 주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의 문을 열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이 아니더라도 반드시 언젠가 여러분의 마음의 문을 열어주시기를 바랍니다. 다만 여러분에게 부탁드리는 것은 여러분의 마음을 너무 완고하게 마음 먹지는 않으셨으면 하는 거예요. 마음 꾹 닫고 안 믿어야지 안 믿어야지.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주권적으로 강권적으로 마음의 문을 여시지만 강압적으로 하시지는 않으세요. 거부감을 갖고 있고 배타적인 사람을 하나님이 억지로 그 사람의 마음을 여시지는 않습니다. 다만 주님은 문 밖에 서서 우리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계세요. 같이 식사하자고, 같이 밥 먹자고, 같이 교제하자고, 내가 너의 마음에 들어갈 수 있도록 너의 마음을 열어달라고 주님은 문을 두드리고 계시고 문 밖에서 기다리셔요. 그 주님이 홀로 기다리시지 않게, 너무 오래 기다리시지 않게 마음의 문을 여러분들이 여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바라기는 그 한 번만이 아니라 예배 때마다, 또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마다, 또 여러분이 찬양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의 문을 열어주셔서 늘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울이 전한 예수님을 믿게 된 루디아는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자기 집에 속한 모든 사람들도 다 같이 세례를 받았어요. 그리고 루디아가 자기의 집을 개방합니다. 자기 집에 와서 같이 예배 드리자라는 거예요. 집이 이 부유한 사람이었으니까 집도 사람들이 모이기에 충분히 넓었을 겁니다. 게다가 루디아는 이후에 바울의 전도 여행에 필요한 재정적인 지원도 아끼지 않았어요. 여러분, 집이 크다고 해서 자기 집을 개방해서 예배 처소로 마련하는 것이 쉬운 것이 아닙니다. 돈이 많다고 해서 선교를 위해 재정적인 지원을 하는 것이 쉬운 것이 아니에요. 믿음과 헌신이 없으면 불가능한 일입니다. 여러분, 이런 바울은, 이런 루디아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바울은 고마운 마음을 편지로 표현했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오 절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바울이 이 지역을 떠난 다음에도 루디아와 빌립보 교회는 재정적인 지원을 계속해서 보냈어요. 그 당시에 빌립보 교회는 교회 외에는 아무도 없었다고 말합니다. 덕분에 바울은 복음을 전하면서 전도 여행을 함에 있어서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교회에 이렇게 헌신된 성도들이 없다면 교회가 세워지기 어려워요. 이렇게 헌신된 성도들이 없다면 주님께서 교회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준비하고 묵상하면서 하나님께 너무너무 감사했어요.
우리 교회에도 이렇게 믿음으로 헌신하며 신앙생활하고 있는 분들이 많이 있음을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어떤 분들은 우리 교회가 창립될 때부터 아주 작은 상가에 있을 때부터 눈물의 기도를 뿌리시고 밤중에 후레쉬를 비춰가며 논길을 걸어가며 속회 예배를 드리고 헌신하고 리어카에 막 그냥 공사할 때 이 공사에 헌신하셨던 분들 많은 이야기를 제가 들었어요. 삼십 년, 사십 년 신앙생활 하신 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 나오시지 얼마 안 된 분들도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요즘같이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에서 여러분 헌금한다라는 게 쉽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믿음과 헌신으로 우리의 예물을 주님께 기쁜 마음으로 드리고 또 엘리베이터 공사와 사 층 리모델링 공사를 위한 건축 헌금을 드리신 성도님들을 볼 때에 참 고맙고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 다음 세대를 위해 예배 처소를 마련하고 몸이 불편한 분들, 노약자분들을 위해서 엘리베이터 공사를 설치하는 것은 필요하고 우리가 꼭 해야 하는 일이에요. 그 일에 나의 재정을 드린다라는 것은 믿음 없이는 할 수 없는 일일 것입니다. 여러분의 믿음과 헌신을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크고 놀라운 은혜와 복으로 여러분에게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믿음으로 헌신하는 이들 통해서 교회를 부흥시키세요. 그들을 통해서 복음을 전하게 하십니다. 이들이 있었기 때문에, 루디아와 빌립보 교회가 있었기 때문에 바울도 복음을 잘 전할 수 있었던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를 통해, 우리의 믿음과 헌신을 통해 우리 교회가 부흥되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재정적인 지원을 통해서 어려운 교회 목사님들이 또 해외에 있는 선교사님들이 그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데에 어려움이 없도록 우리가 기도하고 헌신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 마음에 주님이 감동을 하여 주셔서 마음의 문이 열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믿음과 또 믿음으로 헌신하는 성도 되게 하시옵소서. 그렇게 결단하는 우리 신갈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에 주의 말씀 앞에서 함께 찬양하면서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결단하기를 소원합니다. 주님, 이 세상에 부르심